안녕하세요. 만두 sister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핫팩 활용하는 방법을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. 밖에 나가는 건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불 밖에 위험할 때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정말 정말 나가기 싫을 때 이렇게 힙색을 여기다 놓고 배에 차는 겁니다. 그리고 나가면 따뜻해요. <laughs> 근데 이 저온화상 입을 수 있어서 배에 찼다가 살짝 돌려서 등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해주셔야 돼요. 그럴 시간이 없다 그러면 너무 뜨거울 때는 좀 빼고, 왜 우리 뜨거운 물 한 김 식혀서 이용하듯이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. 이걸 하고 이렇게 배에 들고 나가면 좀 든든합니다. 그리고 너무 맨피부에 하시면 안 되고요. 외투 바로 위에, 그러니까 외투랑 그 맨투맨이나 뭐 이런 거 그 사이에 하시면 좀